더 나은 삶에 대한 기대, 반대로 말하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한 회의, 이게 있어야 돼요. 어, 목사님, 저는 이미 잘 살고 있는데요. 우리의 삶은 훨씬 더 나아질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 인간 스스로가 만들고 구성해내는 삶에서 하나님께서 더 온전케 하실 삶으로의 부르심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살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고 수고했고 열매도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 어떤 삶보다도 더 나은 삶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. 여러분을 더 온전케 회복할 수 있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. 그렇다면 그 부르심은 무엇이 있느냐? 존재로의 부르심, 교회로의 부르심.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존재로 부르셨습니다. 하나님의 다스리는 행위, 이 땅을 복주고 이 땅을 아름답게 하는 그 하나님의 행위에 우리가 동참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존재로의 부르심이에요. 자, 인류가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했을 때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두 번째의 부르심을 주세요. 그게 뭐예요? 교회로의 부르심이에요. 왜? 자, 이 땅이 집단적으로 아담과 하와 이후에 하나님을 거부하기로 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부르심을 인류가 다 거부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교회로 부르심을 준 거예요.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삶이 있는 거예요. 교회로의 삶과 그리고 교회가 아닌 삶이 있는 거죠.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로 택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세상과 화목하게 하는 복음의 말씀을 부탁하셨다라는 거예요. 그죠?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. 본질적으로 그 이후에 잘 되느냐 안 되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, 순종할 때 진짜 기쁨이 있고, 순종할 때 진짜 만족이 있고, 그런 존재로의 부르심이 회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싶고 더 나은 본향을 여러분이 사모하신다면 여러분의 생각과 상식으로 말씀을 재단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이 순종하시길 바랍니다.